저는 시민운동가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재명을 지지합니다. 물론 좌파 정권이 우리한테 사업비를 꾸준히 대줬기 때문만은 아닙니다. 아니 뭐 사실 매년 몇 억씩 따먹는 것도 아무나 하는 건 아니죠. 저는 엘리트예요. 대학도 잘 나왔고 지식도 있고 세상을 바꾸겠다는 신념도 있죠. 그래서 저는 시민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교양교육도 하고 성평등 교육도 하고 삶의 행복감을 심어주는 거예요. 그게 3명이든 5명이든 그 행복은 어마어마하잖아요. 국민들이요? 그런 거 해달라고 요청한 적 없다고요? 그건 몰라서 그래요. 우리가 먼저 앞서가는 거예요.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투자하는 거죠. 그래서 국민 세금 충분히 써야 합니다. 문화예술, 시민교육, 지역사회 활동 이런 데 돈 들어가야 사회가 건강해지거든요. 박원순 시장님이 진짜 잘했어요. 그땐 그냥 정기적으로 예산 배정됐거든요. 진짜 멋있었고 그래서 충성했습니다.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요. 공정하게 세금 쓰겠다고 하더니 매년 하던 걸 갑자기 경쟁입찰로 바꾸질 않나 시민단체들이 일 못하게 만듭니다. 매년 경쟁 붙이면 누가 일하냐고요? 유능하고 명분 있는 단체만 일하게 될 거 아니에요? 세금 기왕 쓸 거면 매년 아는 단체에 그냥 믿고 줘야죠. 국민의 34%는 소득세 어차피 안 냅니다. 상위 10%가 85%를 내요. 그 돈을 우리가 쓰는 거예요. 그 돈으로 공부도 하고 책 읽고 창작활동하고 교양 챙기는 거예요. 그걸 위해서 이젠 연금처럼 예산을 줘야죠. 이 구조를 이재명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. 우린 명분 드리고 그쪽은 월급 보장해주면 됩니다. 서로 돕고 사는 거죠. 표 몇만 표 진짜 싸게 사는 거예요. 시민운동은요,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게 아닙니다. 그 자체가 존재의 이유예요. 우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나아지고 있다고 믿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재명을 지지합니다.